저는 싸우지 않았습니다. 따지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한번 움직이지 않았을 뿐입니다. 며느리가 저를 어머님이라고 부르지 않았던 날이 있었습니다. 그날이 언제였는지는 정확히 기억나지 않습니다. 다만 아침 식탁의 공기는 아직도 또렷합니다. 국을 뜨던 며느리의 손이 잠시 멈췄고 제 쪽으로 향하던 시선이 아주 짧게 비껴갔습니다. 그 전까지 며느리는 저를 어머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자연스럽지도 과하지도 않은 그 집에서 쓰이던 호칭이었습니다. 그날부터 달라졌습니다. 말을 할 때는 아들을 먼저 보았고 제 쪽에는 말의 끝만 남았습니다.
이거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어머님이라는 말이 빠진 자리에 설명 같은 문장만 남았습니다. 저는 그 차이를 바로 알아챘습니다. 하지만 묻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그 자리에 있었지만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 얼굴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호칭이 빠지는 순간을 조용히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관계의 무게는 이미 조금 옮겨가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점점 저를 부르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라는 말 대신 상황이 저를 대신했습니다.
어른이니까 아시죠?
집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맞잖아요.
말은 공손했지만 부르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호칭이 사라지자 말의 온도도 함께 내려갔습니다. 저는 그 변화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여전히 괜찮으시죠? 라고 물었고 저는 그 질문이 누구에게 하는 말인지 잠시 생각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며느리는 점점 저를 보지 않아도 말할 수 있게 되었고 저는 그 장면을 보고도 아무 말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식탁에서, 거실에서, 전화기 너머에서 어머님이라는 말은 점점 필요 없는 것이 되어갔습니다. 다툼은 없었고 목소리가 높아진 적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 분명했습니다. 이건 실수가 아니라 정리의 시작이라는 것을요. 아직 저는 가만히 있습니다. 하지만 듣고 넘기는 단계는 이미 지나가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더 이상 저를 부르지 않아도 된다는 듯 행동했습니다. 그건 무례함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확신에 가까웠습니다. 제가 먼저 말을 걸어도 며느리는 제 얼굴을 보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대답은 정확했고 빠졌고 불필요한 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했습니다. 예전에는 말끝에 붙던 짧은 망설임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차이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이제 제가 반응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듯 했습니다. 아들은 여전히 가운데에 있었고 그 가운데라는 자리가 점점 며느리 쪽으로 기울고 있다는 것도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확인하고도 아무 말 하지 않았습니다. 호칭이 없어진 자리에 판단이 쌓이고 있었습니다. 이 집에서 누가 조심하고 있는지, 누가 이미 결론을 내렸는지를요. 아직 저는 아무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제가 언제까지 이 자리에 있을지 계산하기 시작했을 뿐입니다. 어느 날부터 며느리는 제 앞에서 설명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결정된 일을 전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미 그렇게 했어요. 그게 편해서요. 그 말들 사이에는 질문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호칭이 사라진 건 시작이 아니라 신호였다는 것을요. 이미 선은 그어져 있었고 저는 그 선의 바깥에 서 있었습니다. 아들은 여전히 제 편인 듯 행동했지만 결정의 시간에는 항상 늦게 도착했습니다. 저는 그 지연을 기억했습니다. 며느리는 제 반응을 기다리지 않았고 저는 굳이 끼어들지 않았습니다. 말하지 않는 쪽이 약자가 아니라는 걸 이제는 제가 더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직 집은 그대로입니다. 아직 가족이라는 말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은 분명해졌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움직이는 순서만 남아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어느 순간부터 저에게 묻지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형식적인 질문이라도 있었습니다. 어머님, 이렇게 할까요? 그 말이 사라진 뒤 집안의 일들은 이미 정해진 상태로 전달되었습니다. 저는 그 전달 방식을 유심히 보았습니다. 말은 공손했지만 선택지는 없었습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이 집에서 제가 의견을 내는 사람인지 통보를 받는 사람인지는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것을요. 아들은 그 사실을 모르는 얼굴이었습니다. 저는 모르는 척하는 얼굴을 기억했습니다. 말을 꺼내면 바뀔 수도 있었겠지만 바뀌는 게 무엇인지 이미 계산이 끝난 뒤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묻지 않았고 며느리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질문이 사라진 자리에 서로의 선만 또렷해졌습니다. 아직 감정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계산은 이미 시작되어 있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 무렵부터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기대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며느리가 어떻게 나올지, 아들이 어느 쪽에 설지에 대한 예상이 더는 필요 없었습니다. 이미 충분히 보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더 이상 맞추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기록하듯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누가 먼저 말하는지, 누가 결정을 미루는지, 누가 책임을 피하는지. 그 과정에서 저는 스스로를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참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정리할 시간을 벌고 있는 사람이라는 걸요. 며느리는 여전히 저를 부르지 않았고 아들은 여전히 중간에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 안에서는 하나가 분명해졌습니다. 이 관계는 설득의 문제가 아니라 정리의 순서 문제라는 것을요. 이제는 기다림이 아니라 때를 보는 단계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갈등은 큰일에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아주 사소한 생활의 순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쓰던 물건의 자리가 바뀌어 있었고 묻지 않은 이유가 먼저 설명되었습니다.
그게 동선이 편해서요.
며느리는 제 얼굴을 보지 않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말이 누구를 위한 설명인지 생각했습니다. 저를 위한 말은 아니었습니다.
아들은 그 상황을 보고도 웃으며 넘겼고 저는 그 웃음이 무슨 뜻인지 가만히 지켜봤습니다. 이제는 제 방식이 기존이 아니라 조정 대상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무도 제게 불편하냐고 묻지 않았고 저도 불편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였습니다. 이 집에서 제 자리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언제든 옮겨질 수 있는 것이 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 사실이 처음으로 숨을 막히게 했습니다. 며느리는 제가 말하지 않는다는 걸 이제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듯 했습니다. 결정을 먼저 하고 제가 따를 거라는 전제로 움직였습니다. 한 번은 제 일정이 바뀐 채로 전달되었습니다. 이미 정해진 후였습니다. 저는 그제야 고개를 들었습니다. 말을 꺼내려다 멈췄습니다. 지금 말을 하면 이 갈등의 모양이 달라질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들은 그날도 늦게 상황을 알았고 뒤늦게 제 눈치를 보았습니다. 저는 아무 표정도 짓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며느리는 제 침묵을 동의로 받아들였습니다. 그게 가장 위험한 지점이었습니다. 침묵이 선택이 아니라 허락으로 해석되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 저는 더는 물러설 수 없다는 걸 조용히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며느리는 제게 이미 정해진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상의가 아니라 통보였습니다. 이유는 충분했고 설명은 매끄러웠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반박할 틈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 설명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말이 멈추는 순간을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들은 그 옆에 있었고 상황을 정리하려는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그 표정을 오래 봤습니다. 결정을 바꿀 생각이 없는 얼굴이라는 걸 그제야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날 저는 처음으로 이 집에서 제 의사가 반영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확인했습니다. 말을 하면 감정 싸움이 되었을 것이고 말하지 않으면 받아들이는 사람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그 둘 중 어느 쪽도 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기억하기로 했습니다.
누가 말했고 누가 고개를 끄덕였는지. 그 순간 갈등은 마음속이 아니라 구조가 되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들지 못했습니다. 분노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물러날 공간이 없다는 확인 때문이었습니다. 며느리는 이미 다음 단계를 생각하고 있었고 아들은 그걸 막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조용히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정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참지 않겠다는 결정이 아니라 넘어가지 않겠다는 기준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저를 부르지 않아도 아들이 중간에 서 있어도 그 선만은 지킬 수 있다는 계산이 섰습니다. 그 기준이 서자 오히려 마음이 가라앉았습니다. 갈등은 더 커질 수 있었지만 방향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이제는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결과를 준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는 특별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르지 않게 행동했습니다. 다만 하나만 달랐습니다. 제가 맡아오던 일을 더 이상 하지 않았습니다. 미리 알리지도 않았고 이유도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그 빈자리는 바로 드러났습니다. 집안의 흐름이 아주 조금 어긋났고 그 어긋남이 하루 종일 이어졌습니다. 며느리는 처음엔 알아차리지 못한 표정이었고 아들은 뒤늦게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저는 그 과정에 끼어들지 않았습니다. 누가 불편해지는지, 누가 누구를 보게 되는지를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며느리는 처음으로 제 쪽을 보았고 아들은 그 시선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이 집의 균형이 제가 움직이지 않으면 유지되지 않는다는 사실만은 분명해졌습니다. 며느리는 그날 저를 불렀습니다. 아주 조심스러운 목소리로였습니다.
어머님.
오랜만에 들은 호칭이었습니다. 저는 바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못 들은 척도 화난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잠시 시간을 둔 뒤 고개만 들었습니다. 그 한 번의 반응으로 충분했습니다. 며느리는 더 말하지 않았고 아들은 그 장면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호칭은 돌아왔지만 자리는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예전처럼 나서지 않았고 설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를 부르기 전에는 아무 결정도 내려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큰 소리도 다툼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했습니다. 참던 사람이 아니라 판을 쥐고 있던 사람이 누구였는지 저는 그걸 확인한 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존중이 사라졌다고 느끼셨나요? 호칭 하나가 관계를 바꾼 경험 있으신가요? 끝까지 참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멈추는 게 맞을까요?